잠시만. 아, 죽네. 패시브 하나 남겨놓긴 했어.
전장의 지배자.
우리도 아래쪽 뚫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레드 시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쉬지 말고 움직여. 총 맞지 말고.
없다. 위에다, 위. 베이가가 미든가?
얘네 위에 다 먹었어, 시야. 어, 그런 듯? 지금까지 저기 있는 거 보면은, 뭐야, 이거.
얘야.
나 더블 찍을게. 나이스. 저걸 플을 쓴다고? 어, 슬로우, 슬로우, 슬로우.
야, 리산 패시브 개꿀인데?
리산 패시브. 아, 야, 스폰 묶어놨어. 패시브? 나이스.
야, 나이스, 개꿀.
정의를
스타트 너무 좋은데?
하는 데까지
오케이, 나이스. 야소가 원딜이다.
이거 집 한번 가자, 이거. 이거 집 가야겠다. 이거 피 관리 안 돼서.
맙소사, 점점.
아, 2kill 스타트 너무 좋은데?
뭘 더 하겠? 가서 끝내자고.
야, 나 템바.
야소 노플이야.
스타트 좋아.
재밌게 시작하네.
음. 야, 들어가길 진짜 잘했다.
음. 와, 근데 위에서 그걸 걸어오네.
지옥불 빠른 손. 이것만 있으면 어딜 가도 끄떡.
근데 그라가 과감하게 한 게 크다. 그라가 멍 때리고 있었으면 못 잡았을 텐데.
아, 근데 무조건 100% 했어야지, 저건.
와, 이렙이 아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달라진 지 오래.
와, 이러니까 이게 그냥 박았네.
와, 진짜 얘네 지린다. 얘네 지려.
직업분들
일단 그냥 바꿔보네. 아, 이거 근데 그냥 천천히 받아 먹었어야 됐는데.
이름 찍히나, 얘?
어, 이렙 찍혔다. 됐다, 잡겠다. 천천히 지켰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얘도? 리산 패시브? 아, 근데 리산 패시브가 야, 개꿀인데, 그냥?
아, 개꿀. 아, 미안하다, 이거. 라인까지 푸시해버린다, 이 패시브가.
아, 야, 이거 좋아, 좋아. 라인 푸시해줘. 좋아, 좋아. 빨리 밀어야지. 리산 패시브가 사기인데?
미쳤네, 이거.
솔직히 야소는 잡을 생각 없긴 했었는데.
야스오가 패기가 넘쳐. 저래야지 야스오를 하지, 맞지? 야스오는 패기지.
텔. 이거 베이가야. 베이가 풀이 있다?
잡을만한데?
미쳤는데?
얘가 죽으러 오셨는데?
에이, 달리. 나 가고 있는데. 우리 카직스랑 가고 있어. 좀만 버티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끌려도 안 죽어.
와, 야소 패시브가, 아니,
와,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패기가 딱 있네.
이렇게까지 들어온다고? 말이 돼? 다 밀어라.
패시브 개꿀.
얘 미쳤어. <laughs> 왜 이래?
다시 안정에 올라타고
아, PC방 시간 5분 남은 것 같아.
뭐야, 얘 왜 또 벌써 여기 있어? 아, 빨리 죽었지, 얘는.
야, 근데 리산 패시브가 이렇게 사기인 건 처음 보네.
내 그림자가 추구하는
또 건다, 또 건다, 얘네. 미쳐가지고. 미쳤나, 진짜. 너네 미쳤어요? 만나면 그냥 반갑다고 계속 싸운 거네?
이런 누가 원하지 인도하리라.
와, 신발 6분 30초에 뜨네.
천둥이 몰려온다.
베이가 안 보이긴 해. 와, 신발 떴다. 나도 가는 중. 근데 판테온 6렙이야?
야, 판테 올 것 같은데?
어, 근데 이 정도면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
판테 올 각인데, 이거, 느낌이?
무조건 와, 이거. 무조건 오긴 해.
100% 오는데? 판테부터 보는 거야, 판테.
판테온 완전 볼래?
와, 리산 패시브.
잘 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 보는 줄 알았는데 카직스 보고 있었네?
그래서 잡았다.
나이스.
오케이.
이거 니달리 있지 않아?
달리, 근데 노만하긴 해.
빼야 할 것 같은데 저거. 와, 근데 싸움 너무 심하게 많이 하는데 이번 판? 야, 7분인데 거의 20kill 떴어. 7분에 20kill이 말이 되나?
아, 몰라.
야, 니 템이 근데 더 말이 안 되는데?
Bottom이 깡패야.
야, 미드 밀고 빨리 bottom 계속 와, 계속.
아, 이거 패시브 개꿀이야.
얘네 싸움 계속 걸거든?
아, 나 가고 있어.
저 사막은 인간의
어, 미드 한번 밀고 또 내려와, 그냥.
이미 가고 있어.
얘네 싸움 계속 걸기 때문에 계속 킬이야.
근데 나 공은 없다.
그래서 <laughs> 베이가는 bottom에 왔다고?
<laughs>
밀고 내려와.
아이고. 이번에는 노궁. 근데 와들려나?
추적자의 지금 필요.
놓았다.
빼면서 니달리 위에.
와, 뭐야.
아이고, 판테.
패시브. 야, 패시브 하나 더 있다.
패시브?
잡아주나?
와, 야, 한 대.
아. 아, 근데 판테가 텔이 있네.
판테 노플. 어, 카직스 잡겠는데?
어, 나이스.
지옥
나이스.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이번 판 우리 우르곳은 평화롭다. 평화롭게 지금 타워 골드 먹고 있다. 우리 팀 뭐하나 이러고 골드 먹고 있네.
야, 너 탁합어.
와, 근데 9분인데 24kill 떴네.
오늘도 제삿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판테궁 뭐야.
판테 노플이긴 해.
아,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루 종일 싸우네. 또 싸우네?
빼빼빼빼빼빼빼.
와, 진짜 싸움꾼들 보였네.
아, 난 솔킬 땄는데 판테 궁이 내려와. 미치겠어.
괜찮군.
아, 돈 좀 먹었나?
어, 돈 쪼매 먹었어, 쪼매. 많이는 못 먹었고.
니달리랑 내려간다. 나 테런이 있긴 해. 근데 노궁이야.
무리하게 오면 봐줄래? 아니다, 안 온다, 안 온다.
어, 무리하게 오면 봐줄게. 어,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미치겠네.
뭐야, 여기 니달리 덫이 있냐. 판테궁이 근데 생각보다 빨리 돌아.
너무 많이 싸워서 시간을 못 쟀을 수도 있어. 니달리 bottom?
잔뜩 긴장하셨다.
나 지금은 텔 봐줄 수 있어. 아, 지금은 안 되겠다. 라인 먹어야 돼.
난 여전히 그녀의 목소리가 들린다. 말이지.
니달리 올라가는 거 보였다.
니달리 미드였던 것 같은데?
Bottom 끝낼래?
어, 갈게.
니달리 위쪽으로 갔다.
아, 근데 나 덫에 걸렸어. 나 그냥 텔만 볼게.
끝났다, 끝났다.
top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전령 먹겠는데, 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저거.
처형되었습니다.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곤란. bottom 2대2야. 야! 됐다는데? 들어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 돌아가서 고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대로 막았네.
바퀴 장인이다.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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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텔.
내가
베이가야 설마?
그러네. 근데 걔 노궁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재밌다, 게임이.
하루 종일 싸웁니다. 싸워요.
그림자를 이길 수.
야, 킬 그렇게 먹고 지는 거 실화냐? 다가?
날 악마라고 부른다. 그게 나다.
그냥 죽여버려야지, 다가. 3렙 차인데.
죽일 딜이 안 나와. 얘 W가 너무 약해. 그래서.
너가 bottom 갈래? 나가 top 갈까?
어, 그랬지. 나 그냥 bottom 갈게.
아니다. 너 미드 서야겠다. 우르곳이 간다.
아니, 나 모르고 싶을 것 같아.
내가 top 갈게. 커서 왜? 지금 괜찮아?
그냥 가볼게.
오케이.
암흑에게 낙인이 찍혔지. 그래서
Bottom 달리. 뭐야, 이거.
여기 상대 보자. 보자, 보자.
볼래?
가고 있어.
왜 이렇게 못 쓴다. 좀 가봐.
못 잡았어?
봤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렉터 요님 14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
회장님 hi요. 회장님 18개월 구독 감사해요.
아, 뒤 더럽게 약하긴 하네.
제압되었습니다.
와우.
냉기가 느껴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저기 죽어.
넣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자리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위로 빠져, 위로. 나 가고 있어. 천천히 해. 보고. 아, 저게?
이 짓거리도 나
둘 다 노플.
못 잡았네? 어, 어, 오케이.
아니다, 판테는 플 안 썼다. 생각해보니까 베이가가
어, 잡았어? 쟤는 진짜
날뛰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게임을 재밌게 해?
잘하네. 아, 템이 안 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번 판 재밌긴 하다. 하루 종일 싸워. 진짜 하루 종일 싸워서 재밌다. 용은 일단 다 챙겨야겠다. 게임 이기든 지든.
음. 반대. 뭐야, 저기 알고 있는데?
와드 있었구나.
어, 어우. 한 볼래? 나 가고 있긴 한데.
뭐야?
한테 공 생각하긴 해.
아, 시야.
그치?
적을
잠시만.
당했습니다.
아, 죽네. 캐시반 하나 남겨놓긴 했어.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이
와, 근데 이렇게 유리했는데 4대4 줄 알았나?
이거 킬이 너무 맛있는데?
그 입장
개잘 컸네?
킬이 다 들어와 계속. 판테 궁 빠졌지? 2차 좀 두들겨도 되겠지?
그림자만 있는 게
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빼야겠다.
웬만한 실력 전혀
에이? 이게 안 넘어가지네.
미드 이거 커버 좀 해줄 수 있어? 나 이거 한번 잘라야겠다.
응.
잘랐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텔은 있어.
여기까지 하자. 나 이거 가고 있다.
와볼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우, 잘 뻔했다. 와, 너무 많이 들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발언이 낫겠다.
병을 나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래?
에.
정의를 구현하기 어렵다.
주문력이 400이어도 원콤을 아무도 못내.
리산이잖아.
죽음에 의해 이야기가 달라진다.
뭐야, 얘.
멘탈 나갔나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수도 안 오는데?
밀어버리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미드에 텔을 쓸 수 있긴 해.
와우.
어우, 잘 밀어줬다.
아, 근데 나 스킬이 안 써졌어. 나 눌렀는데 왜 안 써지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계속. 꿈에서 누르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분명 눌렀는데?
달려도
와,
뭐야, 왜 안 움직여져? 아, 나 스턴 맞았구나.
더블
<laughs>
기다리?
한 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 가자.
홍가는, 홍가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고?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적을
끝내줘. 아, 나 전혀 못 눌렀어.
트리플 킬.
안 끝나? 아, 개오반데?
<laughs> 아, 진짜. 아, 뭐야. 어, 아이씨. 아,
와, 아깝다.
말
이거 지면 레전드다, 진짜. 와, 용까지 먹어?
이길 생각하는데, 애들?
일단 집은 끊을 수 있는데.
적을 처치.
아, 너무 개꿀.
전설의
어, 두 개.
방버프, 아, 까비. 너무 세다, 다 그냥. <laughs> 나이스.
어?
그라가 술통 잘 던진다.
잘하네.
저 골드 부계정이 없어요. 저는 제일 낮은 게 다이아예요.
이걸 리산드라를 안 주네.
놔줘야지.